임피던스가 Z는 6-J8인 평형 Y부하의 선간전압이 300V인 대칭 삼상전압 인가였다. 이때 선전류는 얼마인가? 그 상전류하고 선전류가 같다고 그랬죠? 그럼 상전압으로 우리가 계산하면은 바로 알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IP와 IL은 6-J의 8분의 상전압으로 하면 루트 3으로 나누면 되죠. 루트 3으로 300 하니까 결국은 10 루트 3 암페어가 되더라. 그 얘기죠. 그래서 Y부하에서는 선전류와 상전류 동일. 앞에서도 유사한 문제를 풀었다 또 이제 유사한 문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Y결선에서는 선전류와 상전류를 우리가 생각을 할 때 기준되는 점이 영전이라 그런 얘기입니다. 예. 그래서 선과 선의 전류가 선전류가 아닌가 이렇게 이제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상전류와 상전류가 같다는 얘기는 항상 기준전 전류가 영전류라는 얘기고, 델타 결선은 우리가 선전류가 상전류의 루트 3배였죠. 예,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실수하기 쉬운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